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지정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주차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 지정주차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다른 구는 잘 모르겠고요. 저는 이제 구로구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크 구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지도 검색해가지고 이제 비는 곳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초록색 점이 뜨죠. 네, 초록색이 이제 사용 중인 구역인데 제가 이제 주황색이 주차 가능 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진짜 계속 찾고 있는데도 주황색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눌러보면 이렇게 주차 구역이 뜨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신청을 하면 되는데, 아, 여기 잔여 자리 확인이 있네요. 오, 그럼 구로 이동 한번 보면은 어, 공팔 다시 이십이가 하나 비었네요. 공팔 다시 이십이 들어갔는데도 안 떠요. 그래서 저도 찾다 찾다가 결국에는 직접 이 고대병원, 구로 고대병원 요 남구로시장 안에 있는 이 구로구 시설관리공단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만 팔천육백육십 원을 내고 한 달 반 정도 이용을 했고요. 이제 이거는 그냥 남는 자리를 주신 거라서 조금 걸어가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신청을 해서 일 분기부터는 집 근처에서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필요하신 서류는 이제 당연히 자동차 등록증 복사본하고, 그 다음에 본인 초본하고, 그 다음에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차 소유주가 어머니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가면은 뭐 일 지명, 이 지명 이렇게 해가지고 배정 점수표 해가지고 주차 구역을 받게 됩니다. 네, 거주자 우선 주차 이용 안내 이렇게 찍어 드릴 테니까 정지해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납입기간 안에 납부를 해서 이, 요 부분은 요렇게 오려가지고 차 앞에 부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신청하러 갈 때 뽁뽁이랑 그런 거 줍니다. 네, 거주자 우선 주차는 시설관리공단 가셔서 신청하시면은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로구 최고!